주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못된 소작인의 비유 말씀인데, 어떤 임금이 이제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일구라고 이렇게 해놓고 멀리 떠나 있는데, 이들이 이 포도밭을 자기 것으로 삼기 위해서 그래도 이 주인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멀리서 있지만 종들을 보내서 제때 소출을 걷어오라고 했는데, 이들이 이제 그 종들을 이제 때리고 죽이고 한 거죠. 이 와중에 그 이상한 주인은 외아들을 보내요. 내 외아들은 알아주겠지. 이것은 우리가 성체의 생명나무를 영해서 영원히 이제 살게 되죠. 근데 이제 그 생명나무를 바치지 않는, 선악과를 이제 바치지 않는, 그러니까 하느님을 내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하느님께서 당신의 외아드님 성체를 영해 주실 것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11조를 안 바쳐도 당신이 내 주님입니다 라는 고백은 안 해도 천영성체의 세례만 받으면 성체를 영할 수 있죠. 그러나 주님 주님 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죠. 성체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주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려고 하는데 그 분께 내가 가진 10분의 1조차도 봉헌하지 않는다면 그분을 내 주인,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들이 그 외아들에게 그렇게 한 것처럼 예수님도 성체로 내 안에 들어오시지만 내 자아 때문에 또 내 안에서 살인을 당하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당연히 하느님께 소출을 드리며 당신이 내 주님입니다 라고 하는 이 행위가 성체를 영하기 전에 우리가 하는 이 봉헌 행위와 관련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11조를 바치고 예물을 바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행위인지, 그리고 그 의미를 알고 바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근데 오늘은 제때에 바쳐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렇게 하느님께서는 당신 아들을 죽인 자들에게 저자가 상속자다. 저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의 상속 재산을 차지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상속자를 이제 포도밭 밖으로 이제 던져서 죽여버린 거죠. 이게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셨을 때 저자가 상속자다. <laughs> 저자를 성전 밖으로 끌어내서 예루살렘 밖에서 죽여버리자. 그렇게 돌아가실 어떤 이것을 예언하기도 하고 우리 안에서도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포도밭 주인이 와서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물을 때 그렇게 악한 자들은 가차없이 없애버리고 제때에 소출을 바치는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내줄 것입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제때에 소출을 바치는 이들. 근데 소출을 바치는 거, 그래 내가 하느님이 주님이야 라고 10분의 1을 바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1년에 몰아서 바치는 게 중요할 건지 아니면 딱딱딱 정해진 날짜에 주님께 바치는 것이 중요한 건지. 저에게 찾아오시는 신자분들도 두 부류가 계세요. 오래가는 이 관계를 유지하는 신자분들도 계시고 짧게 끝나는 이제 <laughs> 신자분들도 계신데 오래가는 신자분들의 특징은 그분들이 먼저 우리가 헤어질 때 다음 약속을 잡아요. 우리가 뭐 한 달이면 한 달, 두 달이면 두 달, 한 분기면 한 분기, 1년에 한 번이면 1년에 한 번 이렇게 봅시다 라고 그렇게 규칙적으로 만나는 시간을 잡아놓으면 그분들과는 진짜 오래 가요. 그러나 이렇게 우리가 만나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요? 그래서 뜬금없이 아니면 <laughs> 느닷없이 연락이 와서 한번 시간 좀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유명한 아니, 죄송합니다. 바쁜, 아니, 그것도 좀 그런가? <laughs> 그래서 그렇게 빨리 날짜를 잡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그러다가 보면 그분들이랑은 이제 1년 동안 못 만나기도 하고 2년 동안 못 만나기도 하고 그렇게 관계가 끝나게 되죠. 그래서 이 때 규칙적으로 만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 이야기가 어린 왕자에 너무 잘 나와 있어서 다른 예를 찾으려고 하다가도 이 이야기를 한번 더 읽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어린 왕자가 자기 별을 떠나서 지구에 왔죠. 근데 외로운 거예요. 근데 저 여우가 있는 거죠. 사막 여우가. 그래서 넌 누구냐? 너 참 이쁘구나. 난 여우야. 이리 와서 나하고 놀자. 난 아주 쓸쓸하단다. 그냥 느닷없이 친구가 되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이 사람을 좀 이용하려고 하는 걸 수가 있는 거죠. 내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서. 진정한 관계는 아닌 거죠. 넌 나하고 놀 수 없어. 난 길들여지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길들인다라고 하는 게, 아, 도대체 무슨 말이지? 라고 하니까, 이 여우가 길들인다는 거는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관계 맺는 게 서로 길들어가는 거다. 그러면은 관계를 맺는 뜻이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여우가 이렇게 얘기하죠. 내게 있어서 넌 아직 수많은 아이와 조금도 다르지 않은 사내 아이일 뿐이야. 그리고 내게는 나라는 것이 수만 마리의 여우 가운데 하나에 지나지 않아. 그렇지만 네가 나를 길들이면 우리는 서로 아쉬워질 거야. 서로 그리워질 거라는 거죠. 내게는 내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아이가 될 것이고, 내게는 내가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될 거야. 이제 서로 길들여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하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길들여져야 되냐? 그러니까 아주 참을성이 많아야 돼. 처음에는 내게서 좀 떨어져서 그렇게 풀 위에 앉아 있어. 내가 곁눈으로 너를 볼 테니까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마. 말이란 오해의 근원이니까 넌 매일 조금씩 가까이 다가앉게 될 거야. 이것은 서로 간의 거리를 존중해 주라는 거죠. 자유를 존중해 주는 입장에서 조금 조금씩 다가오라는 거죠. 그래서 다음날 다가왔더니 이제 여우가 이렇게 얘기하죠. 같은 시간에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제랑 같은 시간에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게 바로 때의 중요성인 거죠. 가령 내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거야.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점점 더 행복을 느끼겠지. 내가 4시가 되면 4시가 되면 안절부절 못하고 걱정이 되고 그럴 거야. 행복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나 내가 아무 때나 오면 나는 몇 시에 마음을 곱게 치장해야 할지 알 수가 없잖아. 친해지는데도 의식이 필요하거든. 이건 거죠. 그쵸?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제가 일반 대학교 선배님이신데, <laughs> 약사님이신데, 그분은 하루에 약을 이제 처음에 파는 것을 항상 하느님께 이렇게 바치는 거죠. 그 만물을 바치고, 이제 때가 되면, 그게 뭐 안식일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기도 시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때에 꼭 하는 거죠. 저도 하느님이시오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를 자기 전에 딱 그때에 읽는 거죠. 그러니까 친해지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정해져야 되는 거죠. 그렇게 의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의식이 뭐야? 그것도 너무 자주 있는 거야. 어떤 날이 다른 여느 날과 어떤 시간이 다른 여느 시간과 달라지게 만드는 거야. 우리가 주일미사 참여하거나 아침 기도를 드리거나 이런 것 거죠. 가령 내가 아는 사냥꾼들에게도 의식이 있어. 그들은 목요일에는 동네 처녀들하고 춤을 춘단다. 그래서 목요일은 기막히게 좋은 날이야. 내가 포도밭까지 산책을 가고 사냥꾼들이 아무 때고 춤을 춘다고 생각해봐. 그날이 그날 같을 것이고 나는 하루도 휴가라는 것이 없겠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씩 길들여지다가 이제 그렇게 길들이는 방법, 그리고 여우랑 친해지니까 나에게 수많았던 그 장미꽃들이 너희들은 아직은 길들여진 상대가 아니구나 라고 하면서 나에게 길들여진 그 장미꽃을 향하여, 그 하나의 장미꽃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이 어린 왕자의 21장인데 이게 사실은 이 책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들도 길들여지는 예식을 하잖아요. 제때에 만나를 먹는 거죠. 말씀과 성체를. 그것이 바로 미사인 거고 기도인 거죠. 그걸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그때그때 부어주시죠. 그러면 우리들도 그때그때 그분께 봉헌해야 되는 것이 있는 거죠. 뭐 첫 번째 파는 물건에 대해서 그것을 하느님께 봉헌한다든지, 월급날 다음 그 주에 내가 10분의 1을 11조를 주님께 봉헌한다든지 하는 그런 거를 통해서 이렇게 주님과 친해지는 어떤 이런 봉헌이 돼야지, 뭐 그냥 미사 나오는 때에 그냥 봉헌만 하면 되겠지 뭐 그렇게 하며, 그리고 또 미사도 좀 규칙적이지 않고 이렇게 한다면 그 관계는 점점점 깊어지기는 힘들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 당연히 당신을 주님으로 인정하는 사람 안에서만 우리가 그분이 우리의 손님이 안 되고 주님이 되는 거죠. 뭐 손님, 우리 집에 와가지고 막 빌붙어 살아요. <laughs> 손님이 맞나? 아무튼 그렇다면 그 사람이 나에게 피해를 끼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에게 제때제때 음식을 줄 필요는 없겠죠. 그러나 그분이 내 주님이라면, 주인이고 내가 종이라면 당연히 그분의 식사 시간이 되면 제때제때 음식을 제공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느님을 위한 때를 마련해 놓는 거, 이것도 굉장히 관계 내에서 중요하다는 거, 하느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내에서도 중요하다는 거 또 생각하며 오늘 하루에 주님께 바쳐야 될 시간, 또 일주일에 바쳐야 될 시간, 혹은 주님께 바쳐야 될 봉헌의 시간, 이런 것들을 정해놓고 조금 조금씩 더 친해지는, 길들어지는 관계를 맺는 우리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